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예레미야 2장 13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아멘. 우리 옛말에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말이 있죠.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아무리 애써도 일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일이 자꾸 꼬여갈 때가 있죠. 왜 그럴까요? 왜 자꾸 꼬여만 갈까요? 그 이유를 여기 성경은 두 가지로 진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진단이 가장 정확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시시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 삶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어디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살펴야 할 것입니다. 참 먼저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렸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마르지 않는 생수의 근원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면 언제든 부족함이 없습니다. 풍족하게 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 뭔가 갈급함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이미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도우심을 풍족히 경험했었습니다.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신 하나님이셨지요. 메마른 광야에서 시시때때로 함께 하시고 도우셔서 무려 40년 동안이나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해 주셨던, 밑빠진 독을 메꿔 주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어려움을 만났을 때 이방신들이 섬기던 신들을 쫓아갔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에도 그것을 정복하기 위해서 농사를 짓는 데 필요한 기술과 비와 풍요로운 산물을 얻기 위해서 가나안 사람들을 찾아갔고 그들이 섬겼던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바알과 아세라를 찾고 섬겼든지 그 땅의 원래 백성보다 더 섬겼다고 했습니다. 더구나 여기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풍요를 추구했으며 이를 위해 가나안의 신들을 섬겼을 뿐 아니라 온갖 부정과 부패, 죄악을 저질렀으며 더 많이 가지려고 이웃의 것을 착취했고 그렇게 억울한 사람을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그렇게 온갖 방법으로 그들의 웅덩이를 더 넓게 팠고 그들의 웅덩이를 채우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아뿔싸 그들이 판 웅덩이에 커다란 구멍이 뚫려 있었습니다. 터진 웅덩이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풍요를 얻고자 저질렀던 죄악이 그 땅을 훼손하였는데, 그것이 마치 터진 웅덩이와 같이 그들의 삶을 메마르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미약해도 우리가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이 사회에 구멍을 메운다는 것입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커다란 웅덩이를 생수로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생수가 차고 넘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의 생수의 근원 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생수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거룩하고 성결한 삶으로 우리의 삶의 구멍을 메울 수 있는, 생수로 가득 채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